구녀성의 황금 나팔 소리 전합니다. 세상에 웅장하고 위대한 빛이 마음으로 전해지고 있는 이 순간 하나의 손길로서 우리 마음을 울리니 그 마음의 빛이 공감되고 있도다. 하나의 공감은 사랑의 울림이요. 그 울림 속에 하나 되었을 때 이 세상의 평화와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. 세상에 전하는 마음이 있으니 그 마음을 받아들이는 자 행복에 있음이요. 그 손길 속에 평안을 누리고 있을 것이라. 평안 속에 있는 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니 그 세상은 아름답고도 귀하도다. 귀한 사랑의 손길 속에 나의 삶이 행복하도다. 내가 보는 것은 행복의 삶이요 귀함의 삶이라. 삶은 소중하고도 귀하게 여겨졌으니 그 삶이 이제 새롭게 나의 삶 속에 피어나는도다. 삶이 아름다움으로 피어나고 있도다. 그 사랑의 순간으로 그 사랑의 손길이 내 가슴 속에 피어나니 온전히 사랑 속에 거하게 되도다. 평화로운 마음이 평화로운 손길로 나를 쓰다듬어 주시니 내가 성장하면서 겪었던 그 아픔들이 다 녹아내리며 지금의 순간 속에 행복을 누리게 됨이라. 행복의 순간 속에 세상을 보게 됩니다. 나 깨어나 지금 바라보는 그분의 사랑을 보게 됨이요. 내 안의 사랑이 그분과 하나로 되어 있음을 보게 됨이라. 지금 이 순간 진정한 행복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으니 그분의 모습이라. 그분의 모습이 사랑으로 다가와 있으며 사랑으로 내어놓는 손길로 말씀으로 전하고 있음을. 그 말씀이 나의 마음에 울려 퍼지니 그 마음으로 세상에 함께 하노라. 지금 나의 마음은 그분의 마음과 하나 된 마음, 하나 된 마음 속에서 지금 빛나고 있도다. 그분이 나를 보듬어 안으셨으니 내가 그분의 품 안에 있는 것이라. 언제나 나는 그분의 품 안에 있는 세상이다. 세상은 그분의 품, 사랑스러운 품, 언제나 따뜻한 품에 있으니 나의 마음은 든든하도다.